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일월 십오일 아침 방송 바로 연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빨리 올려드린 영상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수익 실현 하시라 라고 제가 분명히 빨리 좀 메시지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오 분간의 팩트체크를 먼저 해서 보냈고요. 이제부터는 종목별로 조금씩 조금 느긋하게 진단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제가 올려드린 메시지가 <clears throat> 우리 회원님들, 특히 교육방 회원님들한테는 바로 즉각 실현되는 메시지입니다. 보시면은 삼성중공업 오백오십만 원 수익 실현 해주신 거 지금도 보이시죠? 또 구십오만 원짜리 하나도 하나 있고요. 구십오만 원짜리가 아닌데 정말로 좋은 수익, 큰 수익입니다. 그리고 우리 돌돌이 아빠님, 돌돌이 아빠님 일당으로 또 이렇게 삼성중공업 이십팔만 칠천이백 원 직장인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제가 교육방 오시고 이분 멤버십 하시다가 교육방 오셨거든요. 교육방 오시고 전적이 좋네요 라고 하니까 일당만, 일당만 하면 되는데 그 이상이네요 라고 이렇게 이분 거의 매일 뭐 몇만 원, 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수익 계속 올려요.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제가 이 방송 통해서 진짜 진심으로 돌돌이 아빠님 잘하고 계신다. 이게 정말 현명한 주식 투자 방식이다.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를 많이 해주셔야지 제가 빨리빨리 특급 이벤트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멤버십 방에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야 되고 이 팩트 체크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일월 십칠일 날 문 닫는 방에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오셔야 합니다. 지금 아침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멤버십 신청이라고 들어와 있죠. 이분도 입장 완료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곧 들어오실 겁니다. 링크 뭐라고 제가 링크 보내드렸습니다. 오로지 오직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으로만 문자 답장을 드립니다. 그러니 반드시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시고요. 웬만하면은 종목 단순 추천이 아닌 정말로 배워서 내 걸 만들 수 있는 교육방으로 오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정말로 강력하게 권장드리겠습니다. 교육방 오시고 전적이 좋네요. 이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이분뿐만 아니라 브이원님 포함해서 최근에 일월 달에 멤버십 들어오신 분이 상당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공개적으로 보여드렸잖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팩트 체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우리 미스터리 회원님한테 어, 두 개 중에 뭐 하면 좋겠냐고 물어보고, 자, 삼성중공업 배팅할까요? 라고 하길래 제가 어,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 삼, 사 퍼센트 보고 배팅하시죠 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말로 한화오션은 지금 오늘 오 퍼센트 넘어섰고요. 보세요.
삼 점 이 퍼센트. 예, 정말 <laughs> 정확하게 맞췄는데 삼성중공업이 급등했기 때문에 이분이 좀 아쉬울 거예요. 하지만 너무 그렇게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이것도 수익이고 저것도 수익입니다, 여러분. 삼성중공업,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보세요. 제가 하는 얘기. 자, 삼성중공업입니다. 일월 십일 날 삼성중공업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일월 십일 날 강력 슈팅 조짐이 있다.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왜? 호가창 시그널하고 차트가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돌아가는 거에 비해서 뭐 그 두 개는 상관없지만은 삼중이의 개인적인 어떤 행보를 제가 체크해 봤을 때 충분히 아직까지 얘는 급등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제가, 아, 급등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제가 나름 호가창과 나름 저의 분석을 가지고 예측을 한 겁니다. 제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 삼성중공업의 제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일월 십일입니다. 일월 십일. 자, 일월 십일 금요일날 요 지점인데, 보시면은 요 지점인데, 요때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말 넘기고 월요일 맞죠? 지나갔잖아요. 아, 오늘 수요일이죠. 월화수 맞죠? 오늘 수요일이니까 보세요, 여러분. 일월 십일 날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 급등 조짐 있다라고 제가 얘기하니까 뭐 제가 예언을 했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사실은요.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라고. 그래서 제가 삼성중공업이 <clears throat> 그저께 이렇게 내려가고 어제 또 살짝 올랐다가 내려갈 때도 제가 강력 홀딩을 외쳤던 겁니다. 왜? 삼성중공업은 급등 신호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어, 예상을 했지만은 사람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더 언급하진 않았습니다만 오늘 결과론적으로는 삼성중공업에 일월 십일 날 예견됐던 강력 슈팅 조짐이 현실화가 되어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계속해서 저한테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삼중이만큼 저 삼중이 하나만큼은 저 제가 저만큼 진정성 있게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방송 한 사람 없습니다. 비록 제가 상업 유튜버고 멤버십 회원도 모집하고 교육방도 운영하는 유료 유튜버이긴 하지만은 이 종목에 대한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길 바라는 그 마음과 분석에 대한 진정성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 삼중이 매니아들은 저를 분명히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호불호가 갈리는 안티도 있습니다만 그 안티에 어 제가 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잠시 한 달 동안 방송을 또 안 하게 됐습니다만은 그래도 삼중이의 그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확신했고 누구보다도 응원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방송을 했던 게 바로 정석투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clears throat> 또 하나의 팩트체크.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이 세 개 중에 지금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가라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삼성중공업은 오늘 반드시 매도하시고 수익 실현하시고 재매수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현대중공업은 자, 보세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분명히 오늘 수익 실현은 하긴 하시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금액 이십칠만 오천 원 이상의 요 금액이면 한 대충 한 이십팔만 원, 이십구만 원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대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삼중이는, 삼중이는 조금 더 폭이 깊어질 겁니다. 왜? 장대 양봉이 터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한화오션은 또 어느 지점을 봐야 되느냐 보여드릴게요. 한화오션이 더 위험해요. 사실은요. 이제부터는 더 위험합니다. 제가 한화오션 지난주에, 아니 뭐냐, 월화중에 제가 뭐라고 하던가요, 여러분. 저 한화오션은 음봉, 음봉이 하나 무조건 터져줘야 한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계속 이 핑크색 선이 밀고 올라가면은 얘랑 만날 수 있는 갭 차이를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고 여유분을 남겨놓으라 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부정하면은 여러분 주식 때려치우세요. 뭐 하려, 여러분 몰빵하고 할 것 같으면은 차라리 그냥 코인하고 하는 거 안 좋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이 주식이라는 거는 만에 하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여분을 남겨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여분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여분으로 따지면은 이제는 사만 오천 원에서 요 사만 칠천 원 사이가 여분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까지는 이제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오늘 분 반드시 수익 실현 또 한 번 하시고, 지금 여러분 이제는 살얼음판이에요. 조선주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일 분기 안에 이게 승부가 나와야 줘야 되고, 이때가 여러분들이 조선주를 통해서 돈 벌 수 있는 사실상 올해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반부에는 장담할 수 없는 거죠. 더 가면 갈 수 있겠지만은 일단은 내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왔고 수익이 왔을 때는 한번 수익 실현해가지고 에너지를, 수익을 비축을 해놔야 돼요, 여러분. 이게 틀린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 장투자들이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도 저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장투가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요건은 저는 수익은 줄 때 챙겨라입니다. 이게 실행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리스크가 왔을 때, 위험이 왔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실컷 계좌에 빨간불이 이빠이 들어와 있는데 불구하고도 안 팔아버리면은 다음날 또 폭락해버리면은 그 계좌 말짱 도루묵 되거든요. 즉 뭐다? 사이버머니란 얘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팔아서 챙겨야지, 내 계좌에 넣어야지 내 돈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셔야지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 방금 우리 교육방에서 최고 수익률을 자랑하시는 우리 여기 어르신께서 슈어 소프트테크 이 종목 진단 좀 부탁드릴까요? 정쌤 의견은 어떠신지요? 라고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교육, 교육방에 오시면 이런 게 다 가능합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같이 슈어 말 라이브인데 이것도, 이것도 어차피 슈어 소프트테크, 소프트테크. 어, 기본 차트는 이쁘네요. 제가 다시 한번 재무제표 확인하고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는 일단 이쁘네요. 예, 일단은 제가 이거는 이제 교육방에 제가 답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석투자 교육방에 오시면은 이런 게 정말 충분히 가능하다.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입니다. 일 년, 일 년이, 말이 일 년이지 얼마나 긴데요, 여러분. 뽕을 뽑습니다. 정석투자 뭐냐, 교육 영상 백오십만 원, 다섯 시간짜리 백오십만 원을 구매하시면은 소장 다운로드 받으시고 소장, 소, 소장하시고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일 년 동안 저하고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종목이 나오고 많은 종목이 상담이 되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기존 이 방에 들어올 때 기존 종목들 싹 가지고 들어오신 거 점검하면, 점검 한번 싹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가져갈지 정리할지를 판단하시면 되고, 또 정석투자 방에서 추천되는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조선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요 구간을 잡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요 구간을 잡고 가격 대응, 그러니까 분할 매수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날은 정말로 미련두지 말고 반드시 수익 실현하고 재매수하는데, 현대중공업은 솔직히 저는 오늘 굳이 여러분들이 한다고 하면 말리진 않겠지만은 저는 오히려 뭐냐 좀 기다렸다가 살짝 떨어지면 추격 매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는데, 나쁘진 않는데 워낙에 지금 현대중공업이 지금 이거 아니죠. 제 차트 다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워낙에 현대중공업이 지금 갭 차이가 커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까지는 저는 오히려 조금 더 그 여유있게 보고 접근하시면은 앞으로 단계별 우상향을 좀 계속해서 조금은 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어 워낙에 이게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지금 조선주의 과열된 상황을 봤을 때 수익 실현하면 좋겠지만 요거 판단은 제가 여러분을 맡길게요. 저는 의견이 팔아도 좋고 홀딩해도 좋고 반반입니다. 요건 제가 중립으로 유지할게요. 아시겠죠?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꼭 선택하신다고 한다면은 저는 일단 팔고 재매수는 가장 초보적인 접근에서 좋고, 조금 이제 내가 좀 내공이 있다, 조선주를 좀 안다 싶으신 분은 오히려 오늘 홀딩하시고 조금 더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급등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정석투자에 일월 십일 삼성중공업 강력 슈팅 조짐이 있다. 이 예측이 적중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멤버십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 교육방 오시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엠엠의 행보를 절대로 여러분들이 관가하셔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에이치엠엠의 행보를 절대로 여러분들 관가하시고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오늘 삼성중공업 강력 슈팅 적중해서 너무 기쁩니다. 주주님들 반드시 수익 실현하시고 큰 기쁨 누리시기를 제가 꼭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석투자 어디 도망가지 않습니다. 비록 유료 회원이지만은 give and take 확실하게 하고 당당하게 여러분들한테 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명 이벤트 반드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